여러분, 오늘은 제가 담배를 끊는 극약 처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니들연구소 에디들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평소에 건강에 대해서 관심을 되게 많이 가지시잖아요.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술과 담배를 줄이자입니다. 그런데 저 같은 경우도 술과 담배를 줄이려고 엄청 많이 노력을 하는데 잘 안 돼요. 하지만 술 같은 경우는 일상생활을 하면서 어쩔 수 없이 마셔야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, 담배 같은 경우는 굳이 안 피면 뭐 주위에서 권하는 문화가 이제는 많이 사라졌기 때문에 와, 대단하다, 금연했다 이렇게 인정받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이 담배라는 놈이 정말 끊기가 힘든 놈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진짜 별거 아닌데 담배를 끊을 수 있는 극약 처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실행하기 전에 일단은 자기가 담배를 끊어야 되는 의지가 가장 중요한 건 아시죠? 이 의지를 계속 굳건하게 지켜오다가 위기 순간이 옵니다. 와, 갑자기 막 진짜 막 미치듯 하게 피우고 싶은 막 그런 순간이 와요. 뭐 이런 거는 흡연뿐만이 아니라 뭐 다이어트 뭐 어떤 것들 당연히 뭐 금단 증상이라는 게 오죠. 막 다이어트 할 때는 막 먹고 싶어갖고 미칠 것 같고, 담배를 끊으면 담배를 피우고 싶, 이럴 때 진짜 생각도 안 나게 만들어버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상황을 해보자고요. 와, 지금 담배가 너무 피우고 싶어. 와, 펴야 돼. 아, 갈 것 같아. 갈 것 같아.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. 그러면은 빨리 휴지를 준비하세요. 휴지. 뭐 휴지는 아무거나 상관이 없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 휴지를 뽑은 다음에 이 휴지를 그냥 아무 물에다 이렇게 적셔요. 이 적셔진 휴지를 코에다 넣으세요. 이렇게 코에다 넣고 또 한쪽 코에다 이렇게 넣습니다. 아, 이게 내가 뭐 하는 짓이지. 자, 여러분, 이렇게 물에 젖은 휴지를 코에다가 딱 넣은 다음에 담배를 쭉 피시고 연기를 내뱉는 순간 엄청난 기침이 몰려올 겁니다. 왜냐하면 이 연기가 안으로 밖에서 나오다가 갑자기 다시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입으로 빠는 그런 느낌하고는 완전히 다른 진짜 독소를 흡입하는 그런 느낌이 들 거예요. 담배를 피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연기가 역행해서 들어가면은 진짜 역하고 막 쓰고 막 장난 아닙니다. 그러면 혼자 속으로 생각하겠죠. 와, 이 연기가 진짜 이렇게까지 독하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. 물론 여기서 아, 나는 그런 거 다 싫어, 그래서 그냥 난 필래 이러시면은 이거는 담배를 끊을 의향이 없는 거고, 이렇게 딱 느끼고 와, 진짜 독하다, 와, 내가 이걸 피려고 했네, 이렇게 하면 다시 안 피게 되는 거죠. 그러다가 또 시간이 지나가지고 유혹이 또 오면 똑같은 방법으로 또 어, 담배가 피고 싶어질 것 같아 이러면 다시 코에다 끼고 딱 끼고 빡 하면 아, 역시 야, 진짜 야, 담배 필 게 못 되는구나, 이런 식으로 느낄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자, 여러분 못 믿으시겠다고요? 지금 바로 휴지 끼시고 나가셔서 한번 한 대 피워보세요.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, 이건 물론 극약 처방이긴 한데 진짜 내가 담배를 피우다가 힘든 시간이 왔다 그러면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으로 다시 한번의 고통을 느끼면서 담배를 피울 생각이 없어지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은요, 휴지 하나로 담배를 끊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